듀플릿 두 쌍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저는 펌프를 약 두 번을 한 세트로 하여 집어넣은 상태로 하나, 둘, 세 번을 불어서 양을 조절했어요. 그러면 양이 거의 일정하게 불릴 거예요. 나는 좀 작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왕복 두 번 내지는 편도 5번, 3번 이렇게 각자 조절하시면 돼요. 이렇게 두 개를 듀플릿 형태로 묶어주겠습니다. 저는 미리 하나를 만들어 놓았거든요. 이렇게 두 쌍 준비해 주시고요. 아이보리 컬러로 심을 만들 건데 얘는 조금 작게 불어줄게요. 두 번만 펌핑했습니다. 왕복 두 번. 확실히 작죠? 크기는 더 줄여주셔도 돼요. 자, 여기에 매듭을 묶어주시고 풍선에 가운데에 대고 돌려주세요. 먼저 초록색 풍선과 풍선 중 하나와 노란색 풍선을 매듭 주입구를 묶어줄게요. 이렇게 하면 연두색, 초록색 풍선과 아이보리 컬러의 풍선의 크기가 다르지만 triplet이 완성이 됐죠? Duplet 한 쌍과 triplet 한 쌍을 엮어줄게요. 엮어서 놓으면 이렇게 예쁜 2단 꽃이 완성이 됩니다.